고양시가 도시의 비전을 그리는 이천십구 고양도시포럼을 열었습니다. 도시재생과 환경 이슈에 주목해 사람과 자연의 공존을 위한 패러다임의 전환을 강조했습니다. 전진아 기자입니다.
인구 백오만 명의 대도시로 팽창하며 재도약의 전환점을 맞은 고양시가 도시 방향성을 제시하기 위한 고양도시포럼을 열었습니다. 기조 연설에 나선 이재준 고양시장은 개발주도 성장의 관성을 버리고 사람과 공동체, 생태의 공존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도시가 지금 현재는 가격이나 규모로서 평가되겠지만 앞으로의 도시는 얼마나 쾌적한가, 그리고 얼마만큼 사람들이 만족도를 느끼는가, 그리고 그 도시에 대한 자부심을 얼마나 갖는가, 이런 쪽에서 귀결된다고 봅니다.
이번 포럼의 주제는 도시재생과 환경. 특히 고양시에 전국에서 가장 많은 다섯 곳의 도시재생 사업지가 밀집한 만큼 지역 특성을 콘텐츠로 구체화시킬 시점이라는 겁니다. 포럼에 앞서 국내외 전문가들은 도시재생 사업을 준비 중인 원당 지역과 행주산성 등을 찾아 지역의 잠재력을 직접 확인하기도 했습니다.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게 뭐냐면 고양시는 굉장히 복잡하지만 긍정적인 복잡한 어떤 요인들이, 자원들이 되게 많은 것 같다. 이 잠재력을 좀 어떻게 끄집어낼지, 그리고 그 자원을, 헤리티지를 좀 어떻게 우리가 좀 발전시킬 수 있지.
환경 분야에서는 장항습지 보존의 중요성과 람사르 등록의 의미를 비롯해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독일의 탄소 저감 사업과 생태교통 정책 등에 주목했습니다. 이 시장은 다음 세대가 숨 쉴 수 있는 공간 확보를 위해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지역 사 대 하천변 사십 킬로미터에 백오만 그루의 나무를 심어 가로수길을 조성하는 등 녹지 확충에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전진아입니다.